씨유 편의점에서 일해?
예.
무슨 일해?
편의점에서 일합니다.
어, 편의점.
혹시 생활하셨습니까?
아, 세?
건달 생활이라는.
아니, 아, 건달 생활하고 일수해, 일수.
예?
일수한다고, 일수.
그게 뭐예요?
일수.
뭐예요, 그게?
사채, 사채.
아, 형, 형님한테 걸리면 안 되겠습니다.
아니, 한 시간에 얼마 받아?
<clears throat> 저 육천 원이요.
육천 원. 야, 혹시 불당면 있어?
예.
가게에?
예?
불당면.
불닭 볶음면 있죠.
어, 어. 불당면 혹시 몇 초 만에 먹을 수 있어?
저 매운 거 못 먹어서 안 먹습니다, 저.
음, 하루 일당 얼마야?
하루 일당 열 시간 일합니다, 저. 육만 원.
육만 원? 그러면 형이 저 불당면 만약에 여기 채팅창 있잖아.
예. 예.
채팅창에 네 계좌번호 찍어주면,
예.
거기다 네 계좌번호를 찍어주면 만약에 불당면을 네가 저 뭐야 일 분 만에 먹으면
예.
형이 삼십만 원 보내줄게. 야, 뭐 그런 거 갖고 형이 뭐하러 거짓말해. 보여 안 보여?
알겠습니다.
보여 안 보여?
보입니다.
얼마야?
일억입니다.
일억이지?
예.
형 그런 거 갖고 거짓말 안 해. 자, 이거 얼마야?
와, 와, 사억?
사억이잖아.
형님,
어?
미쳤네요.
왜?
미쳤습니다.
음. 그, 저, 불당면 그러면은 저, 어, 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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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왔네? 일단 계좌번호 찍어 보내. 계좌번호를 저, 저 문자로, 아니, 저, 저 문자로 찍어봐. 잠깐만, 잠깐만, 우리 사장님 오셨거든. 아이고, 우리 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사장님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laughs> 예.
왜 웃어? 왜?
연기 아닌가요, 지금?
아, 아니야, 아니야. 연기는 무슨 연기야. 일단은 그러면 저, 저 불당면을
근데 제가 지금 속이 안 좋아서,
삼십만 원 줄게. 콜?
아, 어떻게 믿습니까, 근데 이거를.
아, 어떻게 믿냐고? 형은 원래 이거, 형은 이거 원래 아자라면서, 형은 아자라면서 원래 저 애들한테 좀 많이 주는데, 많이 보내주는데.
나가면 끝나잖아요.
형이 위, 위, 저, 위 수술을 해가지고 많이 못 먹는데 좀 이런 거 보면서 이렇게 좀 형이 이렇게 미션 주고 한단 말이야.
예.
어, 그 대리만족 한단 말이야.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불당면 일 분, 일 분 안에 다 먹으면 형 삼십만 원 보내줄게. 계좌번호 찍어라.
친추 받아주십시오.
친추, 오케이. 친추해.
이겁니다.
오케이.
아, 이거 매운 거 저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저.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
예.
형 여기 아자르에서 만난 애들 중에 육 초 만에 한 그릇 다 먹는 애도 봤어. 걔, 걔한테 내가 오십만 원 보내줬다.
뭐 육 분 만에요?
육 초, 육 초.
십 초 컷 내면 저도 보내주십니까?
십 초 컷 하면 내가 오십만 원 보내줄게.
십 초 컷.
어.
진입니까?
어, 정말이야. 아, 형 지금 바빠. 저, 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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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끼리 술 먹어. 너희들끼리 술 먹고 그, 저, 뭐야, 계좌번호 보내. 형한테 문자로 보내. 형이, 형이 저 술값 계산해 줄 테니까. 형 지금 못 가. 내일 아침에 병원도 가야 되고, 어,
감사합니다. 쏘세요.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요 동생들 술 먹는데 오라고 해가지고 내가 안 간다고 술값 계좌번호를 보내라고 이제 술, 형님 술 한잔 하시죠 하니까.
아, 저 매운 거 지금 한 오 년 만에 먹는 것 같습니다.
오 년 만에
불닭볶음면. 예.
니 그거 십 초 안에 먹으면, 십 초 안에 먹으면 형이 오십만 원 보내준다.
아, 십 초는 무리 같습니다, 약간 근데.
그럼, 그럼 몇 초?
야, 십 초. 이십 초에 오십 어떻습니까? 저 진짜 매운 거 하나도 못 먹어요.
이십 초 오십 너무 세다. 이십 초에, 이십 초에 사십만 원 줄게.
진짜죠, 형님?
아, 형은 원래 이거 하면서 형 저 유명한데. 형 직접 형 처음 보나?
아, 진짜요?
형 별명이 불당, 김, 김불당면인데.
길, 아, 불당면이라고?
형 별명이, 형 별명이 아자르에서 김불당면이라고.
김불닭?
형 유명하대요.
아, 찐으로요?
애들, 애들 많이 아는데 형.
아, 진짜요?
어, 미션 많이 준다 형은. 일단은 뭐 한번 스타트 한번 끊어봐 형이.
예.
뭐, 뭐 되면은 형이, 어, 그 대신에 이십 초 안에 끊어야 된다.
사채로 사억 벌기 힘들지 않습니까?
어, 뭐 돈, 뭐 돈이야 뭐 사실상 뭐 돈이야 벌면, 어, 버는데 돈이 돈을 또 벌어주는 세상이잖아. 사억 말고 또 오,
아, 주, 주식 같은 거 뭐 해야 되나? 주식?
아, 형은 비트코인 하지. 비트코인. 총 오억이야, 총 오억.
이건, 와, 미쳤습니다.
보이지?
예,
보여 안 보여?
보입니다.
어, 하나, 둘,
와, 형 몇 살이신가, 근데?
셋, 넷, 다섯, 오억.
몇 살이십니까, 형님?
형 서른여덟.
와, 서른여덟에.
오케이.
형은 불당면 잘 먹는 애들이 좋던데.
아, 부럽습니다.
불당면 잘 먹는 애들이 좋던데.
와, 떨립니다, 형님. 떨립니다.
자, 준비됐어?
다 먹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어떻게 되실 겁니까?
카운터 형이 세야, 세할게. 준비 시작! 십, 구, 팔, 칠, 육, 사, 삼, 이, 일, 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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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임마, 그걸 그렇게 천천히 먹으면 어떡해, 임마! 야, 임마, 그걸 그렇게 천천히 먹으면 어떡해, 임마! 아, 갑자기 기분 안 좋네, 씨발, 진짜. 아, 족같네, 진짜. 니 못 먹었으니까, 어? 내가 사람 못 알아본 채로 담배 한 대 태울게. 그래도 형 덕분에 한 끼 잘 먹었잖아. 편의점 그 바코드 찍고 그 계산했나? 먹었나? 아니, 괜히 먹은 게 아니고 그 바코드 계산하고 그 먹었냐고.
와,
또, 또 씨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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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장한테 걸려 또, 또 씨발 또 욕도 먹지 말고 그 계산했나?
계산 안 했습니다.
계산했어? 있어봐, 형이 선물 하나 줄게.
아, 진짜 돈 벌었잖아요, 형님.
선물 하나 줄게.
아, 아니, 저 통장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거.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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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 어?
제 통장에 안 들어오잖아요.
아니 이거 얼마 안 돼. 얼마 안 되는데 이거 일단은 그래도 좀 써. 그래도 고생했다. 자,
여기로 보내주십시오, 천 원.
어디로?
저 라면 값이랑 계산하게. 아, 인생 진짜, 아.
알았다, 보내놓을게. 인생 그래 다 사는 거야, 이 새끼야. 간다.